안녕하세요. 중고차 구매에 희망을 드리는 희망카의 유솔 매니저입니다. 오늘 초저녁이 되었는데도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제가 정말 셔츠 하나를 입고 나왔는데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네요. 오늘 충남 서산에서 고객님이 저희 희망카를 찾아주셨는데요. 개인회생 이십육 회차 납부해주신 사십 대 초반 남성 고객님이십니다. 아이와 함께 탈 차량이 고객님께서 필요하셨어요. 기존의 차량을 매각한 후라 차량이 없이 지내셨는데요. 개인회생 진행 중이시라 차량을 사는 게 맞는 건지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차량이 없는 불편함 때문에 저희 희망카를 찾아주셨는데요. 저희 희망카에서 늘 그렇듯 고객님이 원하셨던 차량과 옵션, 차량 대금, 이전비, 보험료 모두 다 맞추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진행이 끝나고 나서 너무 놀라워하시면서 만족해 하셨습니다. 비대면 서비스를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줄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고객님께서 놀라신 차량 한번 보실까요? 앞에 웅장한 그릴이 있어서 차량이 더욱더 커 보이고 든든하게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상부 안개 등으로 야간에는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측면을 이렇게 쭉 보시면 기스나 찍힘 없이 매끄럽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보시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에 테일 램프도 보시면 깨짐이나 기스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고장난 곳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 트렁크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리고 트렁크 지금 뒷열이 폴딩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고객님께서 여행을 가실 때나 아니면 마트에서 장을 보실 때 공간을 크고 실용적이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깨짐이나 긁힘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팰리세이드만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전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네요. 이쪽 측면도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기스나 긁힘, 찍힘 없이 매끄럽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 보시면 지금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서 실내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요. 베이직 시트라 때가 탈 수 있는데 시트의 상태를 보시면 때가 탄 곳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양 통풍 시트와 열선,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차 안에서 편리하게 충전을 하실 수 있도록 무선 충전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식으로 기아를 설정할 수 있어서 차량을 운행하실 때 정말 편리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랑 삼백육십 도를 모두 볼 수 있는 sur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주차하실 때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블루링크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차량을 탑승하실 때 좀 더 편한 자세로 의자를 설정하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자, 뒷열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차량을 보시면 뒷열에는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가 적용 안 되어 있는 차량도 많은데요. 이 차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온도 조절까지 가능해서 뒤에 계신 분들도 따뜻하고 또한 시원하게 차량 탑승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시트가 이렇게 단독 시트로 되어 있는데요. 좌석이 서로 붙어 있지 않아서 뒷열로 이동하실 때 좀 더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따로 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 편리하게 티비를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탑승하신 분들도 운행하는 시간 동안 지루하지 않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부의 환한 색상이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 좀 더 넓은 공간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가정용 차량으로 손색이 없을 만큼 옵션 또한 앞열, 뒷열 모두 최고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용 차량이 필요하신데 신용 때문에 중고차 할부 구입이 어려우신 분은 저희 희망카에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모든 과정을 불편함 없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받으시는 고객님, 가족분들과 함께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온 가족이 차량 안에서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